네, 안녕하십니까. 갱년기 아빠입니다. 이천이십 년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가 대박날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됐는데 왜 <laughs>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가지고, 어, 이러고 있냐. 매년 일월 일일이 되면은 제 나름대로, 어, 사무실에 앉아서 또 한 해의 계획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. 예, 해돋이도 좋지만은 우선, 어, 제가 또 일 년을 살아갈 계획을 또 한 번 더 짜는 그런 날입니다. 저한테 일월 일일은. 어, 이천십구 년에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힘들었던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도 작년 한 삼월, 사월부터 매출이 조금씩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 가지고 여름에는 거의 뭐 반타작까지는 아니지만은 좀 많이 떨어졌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십구 년이 경기가 왜 그렇게 어렵냐, 그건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. 뭐 따로 <laughs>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. 근데 어쩌겠습니까? 어떻게 하면은 또 이런 경기에서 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느냐, 그런 고민을 많이 했고, 그런 데에서 또 속을 또 많이 썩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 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, 그 유튜브에서 이제 조금 좋은 결과가, 어, 빨리 났던 거에 대해서는 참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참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뭐 제가 첫 영상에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힘들다고 어렵다고 뭐 찡찡대고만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? 뭐 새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또 생각해보고 연구를 해보는 게 또 우리 일 <laughs> 감사. <coughs> 니도 인사 한번 해라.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는 대박나세요. <laughs> 예. 힘들다고 어렵다고 찡찡대고 있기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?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또 생각을 해보는 게 그게 안 맞겠습니까? 어, 이천이십 년에는 뭐 <laughs> 지금 깜상이 자꾸 <laughs> 재롱을 떨어가지고 <laughs> 예, 이천이십 년에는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뭐 직장인 분들이나 어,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모두가 대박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 년 대박나십시오!